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캐나다 미국 축구와 관련하여서 캐나다는 온두라스를 잡고 북중미 1위를 지키고 있는 곳입니다. 미국은 엘살바도르에 신승을 하고 승점 1점 차 2위입니다. 캐나다는 온두라스 원정에서 기분 좋은 원정승을 따내며 북중미 1위를 지키고 있고 상대의 자책골로 리드를 잡은 이후에 맹공세에 시달렸지만 릴의 스타 스트라이커인 조나단 데이비드가 쐐기골을 박으며 팀의 승리를 안겼습니다. 뮌헨의 알폰소 데이비스가 코로나 후유증으로 이번 일정에 빠졌지만 호일렛과 라린 데이비스로 구성한 공격진이 힘을 냈고 존스턴과 케네디의 최종 수비도 안정적이었습니다. 다음으로 미국은 선발 윙백으로 출전한 로빈슨의 결승골로 엘살바도르의 승리를 하였고 그러나 20개에 가까운 슈팅 시도와 더불어서 경기 내내 주도권을 쥐었던 것을 감안하면 만족하기 어려운 스코어였습니다. 페피와 에런슨 등을 대신해서 선발 공격진으로 나선 페레이라와 웨아가 찬스를 자주 놓쳤고 풀리시치는 상대의 집중 견제에 자주 볼을 소유하지 못했습니다. 캐나다, 미국 이 두 곳에 있어서 미국이 승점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1월 첫 일정에서 나온 경기력은 분명 캐나다가 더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은 전방의 마무리 부재를 해결할 페피가 이 경기에 나설 수 있고 아담스와 맥케니, 무사 등 유럽 B클럽에서 뛰는 3선이 캐나다를 압도할 수 있게 됩니다. 데이비스가 공백 속에 캐나다의 공격이 데이비스에게 쏠려있는 점도 우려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풀리시치와 페피 자데스의 공격진을 가동할 미국이 승리를 하고 북중미 1위로 올라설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캐나다 피파 랭킹은 41호 파죽의 4연승으로 굳건히 1위에 올라있는 중입니다. 홈에 대한 빨이 심하다고 평가절하 당하기도 하였지만 원정에서의 경기에서 온두라스를 잡게 되면서 그냥 전력 자체에서 강하다는 것을 증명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강한 홈구장에서 라이벌 미국을 만나는 경기로 둘 다 진출에 대한 안정권인 만큼 훈훈한 분위기일 가능성이 높은 곳입니다. 그렇지만 라이벌은 라이벌인데 이기고 선두를 굳히고 싶을 것입니다. 이곳에 알폰소 데이비스가는 명단에서 빠진 곳으로 대표팀에서는 공격적인 역할을 하던 터라 공격력이 급감할 것을 우려하게 되었는데 데이비드가 해결사 역할을 해줬습니다.
하지만 라린의 역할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기도 하고 off the ball 능력치가 좋은 데이비드에게 공간과 공배급을 담당하고 있는 환상의 케미를 보여주고 있는 곳입니다. 캐나다, 미국 축구 이 둘이 건재하기 때문에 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높다고 봐야 하며 하지만 순위 유지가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다득점을 노리다가 약점을 내주려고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득점에 있어서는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곳은 홈이 강추위로 워낙 유명한 곳이라 따뜻한 중남미 선수들이 기후에서의 적응에 애를 먹는 경우가 많기도 합니다. 몸이 제대로 풀리지 않기도 하고 선수들의 플레이가 둔탁하고 무겁기도 합니다. 때문에 캐나다가 홈에서 가져오게 되는 이득이 많은 표로 보여집니다. 아직까지 홈에서 패배를 하지 않은 곳으로 미국 역시나 추운 지방에 있는 곳인데 워낙에 기후대가 다양하게 따뜻한 지방 출신 선수는 캐나다 기후에는 힘겨워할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홈에서의 원정 모두 무실점 확률이 40%로 기본적인 수비력도 잘 갖춰진 곳입니다. 다음으로 미국팀은 조에서 2위로 순항 중에 있으며 파나마가 져버린 터라 플레이오프권과 4점 차로 벌어진 것은 다행스러운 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패배를 하게 된다면 또 플레이오프권으로 떨어질 가능성을 걱정을 해야 하기도 합니다. 원저의 기후에 얼마나 적응을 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여집니다. 풀리시치지만 외야 등 유럽에서 활동을 하는 선수들이 많은 곳으로 홈에서 득점에 실패를 할 경기가 없는 곳으로 보여집니다. 캐나다, 미국 하지만 요즘 승점과 관련하여서 쌓아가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득점을 무리하게 노리지는 않는 모습으로 계속해서 플레이오프권을 의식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비록 지금은 약간 안정권이지만 조심스러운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기도 합니다. 공격진의 스피드가 좋기도 하고 잠그고 빠른 공격을 시도할 것 같기도 합니다. 현 미국의 성향과 캐나다의 수비력을 생각해보게 된다면 다득점은 힘든 편입니다. 원정에서 수비적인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찬스보다는 위기를 맞는 경우가 잦기도 합니다. 아담스, 데스트, 맥케니 등 좋은 자원이라고 평가를 받는 선수들이 있기는 하지만 너무 많이 맞다가 유효타를 내주는 경향이 짙기도 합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도 4경기에서 3실점으로 대량으로 실점을 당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이번 경기에 있어서도 다실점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캐나다 직전 경기에서 승리로 1위 자리 탈환에 성공을 하였습니다. 예선 4연승을 상승세의 기조에 자리하고 있으며 특히나 직전의 경기에서 원정에서의 경기력 저하 우려를 씻어내고 승리를 거둔 점은 고무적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직전 경기 승리를 거두게 되었는데 캐나다에게 1위 자리를 내준 상황에서 1위 캐나다를 상대로 하여서 1위 탈환을 노리기도 합니다. 가히 황금세대라 불릴 정도로 스쿼드에 좋은 자원들이 즐비하기도 하며 특히나 윗선에서 풀리시치를 축으로 티모 웨아가 공격을 이끌고 있는 중인데 케네디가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윗선의 힘을 가중시키고 있는 곳입니다. 캐나다, 미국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